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코갈량입니다. 오늘은 삼국지 한말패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약속드렸던 대로 이제 삼국 통일을 해야 되는데 세력이 뭐뭐가 있나 볼까요? 일단 한수의 세력, 마등의 세력, 그리고 조조의 세력. 남쪽은 우리가 다 먹었기 때문에 지금 세력상으로는 훨씬 넓어 보이지만 오밀조밀하게 조조의 세력들도 굉장히 많아요. 일단 마등 한수부터 전부 다 처리를 하고 그 다음에 생각을 하도록 하죠. 마등 한수 기대하라구. 아니야, 오늘은 약간 특별하게 여성 장수만 이용해서 적들을 섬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 인사 등용, 채부인 못 데려와요. 서부인, 서부인 데려오세요.
还是我来吧。
좋아, 그리고 인사 이동을 좀 해야겠죠? 여성 장수들을 전부 다 양양으로 불러드려야 됩니다. 자, 굉장히 힘든 일이 될 것 같네요. 프로필 사진을 보고 전부 다 들여보내야 되는데 뭐야, 하나도 없나요? 어, 방금 있었다. 원부인 장옥란, 추경 여잔가요? 어, 여자네. 추경. 그리고 손상향, 번억봉, 오현, 보연사, 제갈백, 제갈과, 습시, 포삼낭. 오이 오이, 안 계시냐고. 더 이상 없는 거냐? 생각보다 많이 없나? 아, 이름 너무 멋있어. 목록대왕. <laughs> 리스트킹 아니야, 리스트킹. <laughs> 이 정도면 됐다. 열세 명의 무장 와주시고요. 그러면 바로 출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양양에서 한수부터? 한수부터 칠까? 한수부터 치죠. 조금 멀긴 하지만 마등 한수를 다 정리하고 가는 게 좀 더 의미가 있을 수 있어요. 자동 편제. 오호, 보삼낭과 손상향. 조운을 빼고 추경. 오호, 장비 빼고 관봉. 그리고 방통을 빼고 과국을 데려갑시다. 좋습니다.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갑시다.
此去必为主公攻城略地。
오, 목소리 멋있어. 이만 병사가 있다라. 이거 네 개밖에 없는 거 봐서는 그렇게 큰 성은 아니죠? 예, 수동전투 가줍니다. 아, 제발 앞에 물 없어라. 물 있으면 너무 짜증나요. 물 없죠. 강노병, 경공병, 도순병, 기마병, 경, 경기병이죠. 경기병. 갑시다. 경기병, 병기 꺼내야죠. 여기에 두면은 안되나? 여기 두면 될 것 같아요. 빠르게 이동. 아, 병기 못 꺼내네. 일단 너는 이동. 아니 아니 병기를 꺼내야죠. 정란 꺼내시고요. 아, 앞에 나가서 꺼냅시다. 정란 꺼내시고요. 공성차.
공성차, 공성차. 아, 정란이죠. 어! 정란 위치 안 좋다. 좋았어. 자, 이동을 슬슬 해주고 공격! 와우! 공격 좋았고, 여기까지 와서 요렇게 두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 강노병인가요? 가운데로. 궁병은 여기로 오세요. 일단 너희도 일로 오시고 <coughs> 오시고 갑시다. 여기 있어요. 그냥 진행! 자, 병력차 공격해주세요. 안 맞냐? 오, 맞았어. 웬일로 두 번 연속으로 맞지? 이런 신기한 일이. 이야, 이런 일이 현실로 일어나다니 불가능한 일인 줄 알았습니다. 자, 공성차 앞으로 나가고요. 음, 강노병 일로, 경궁병 여기로, 도순병 일로. 진행. 별로 좋지 않은 선택을 하시네. 공격! 공격! 그 다음에 부숴요. 아, 아, 빗나가네. 너도 빗나가려나? 오, 좋아요. 어, 일단 요쯤 와볼까요? 전술, 화전. 앞으로 안 붙어요. 표! 여기서 전술, 제사.
所 有部队都朝这里射。
셋이서 발사! 와우, 좋아요. 완벽한 전술이다. 진행! 아, 사람을 치겠다 이거야? 호호, 그렇게 좋지 않은 생각이라고, 전략이라고 생각됩니다. 쳐! 치시오! 공격!
공격! 공격! 부서져라! 와, 너 포트리스 실력 좋다. 너는 넌 좀 아닌 것 같은데. 옆으로 한 칸 와서 두 칸 와야 되네요. 아, 그러면 저거 맞을 텐데. 어쩔 수 없죠. 화전! 화륵! 아주 좋고요. 제사 부숴버려!
所有部队都朝这里射。
아, 안 닿네요. <clears throat> 그냥 공격합니다. 진행! 여기서도 맞죠? 어, 안 맞네? 어, 나름 꿀인데? 화전으로 문 좀 태워봅시다. 불이 안 붙어. 왜 이렇게 불이 안 붙죠? 신기하네. 때려주고 문에다가 무슨 물이라도 발랐나? 그 다음 때려주시고 제사 한번 땡겨보죠.
所有部队都朝这里射。
공격! 아니, <laughs> 문을 때리라고요, 문을. 어, 너 진짜 너 좋아? 아까부터 되게 좋네. 자, 그리고 다들 이제 슬슬 앞으로 나가서 말에서 내리세요. 말에서 내리시고 제사!
机不可失，所有部队都朝这里射。
띠용! 쳐! 공격! 병력차부터. 어, 부서졌다! 어? 안 부서졌네? 공격! 부셨습니다. 아, 공성차 이러면 자동으로 없어지는구나. 아주 좋아요. 들어가세요. 들어가시고 누구 없나? 그 한 칸 더 가는 없네요. 그러면 들어가시고 들어가시고 한 칸만 더 와. 여기까지 오마. 끝. 오호 오호.
我也来助你一臂之力。
감, 아, 지금 <laughs> 화개장터를 쓰셨다. 어, 어, 화, 화개? 오케이, 알았어.
이동하고 공격해봤자 손해예요. 저거는. 이쪽으로 올라가죠. 대기. 지금 누구야, 손상향이 군단장이기 때문에 죽으면 안 되거든요. 아, 진짜 화개장터네. 자기 성에 불 엄청 지르네요. 너무한 거 아니요? 아, 못 내려가? 죽어. 아, 안 죽었어요. 제사 닿니? 안 닿네. 화전 불 땡기고 안, 안 붙었어요. 그러면 제사.
太厉害了，快挡不住了！
可所有部队都朝这里射。
满天都是箭雨，挡不住了。
그 다음에 일로 와서 공격합니다. 그냥. 그 다음에 뭐 아래서는 뭐 해줄 게 없고요. 그냥 올라와야겠죠. 일로 올라갑시다. 여기도 좀 도와줍시다. <clears throat> 아니, 불 진짜 엄청 붙이네.
我也来助你一臂之力。
너네 진짜 끝났어. 잡고, 잡은 다음에 불은 그 다음에 끄고.
兵败如山倒，无力回天了。
너 닿니? 닿는구나. 좋아요. 화전 불 붙여버려요. 한수부터 잡으면 돼요 그냥.
愿与所有部队都朝这里射。
主将大人一起。
满天 都是箭 雨，挡不住了。
오, 좋아. 이거 한수 잡았죠? 아, 못 잡았어. 공격.
我也来助你一臂之力。
그리고 너도 소화가 되니? 뭐 이 정도로. 자, 이미 게임은 끝났다. 항복하자.
兵败如山倒，无力回天 了。
너무 많은 병사를 잃었어요. 만 명 가까이 잃, 잃은 것 같은데. 그치만 승리했다는 게 중요하겠죠. 자, 팔천사백 명을 잃었네요. 괜찮아, 괜찮아. 이제 여기서 군사 일으켜야죠. 출정 나갑니다. 바로 마초가 있네요, 여기. 자동 편제. 크, 완벽하다.
去必为主公攻城略地。
어, 팔천 병사 있다고? 이거 밀어요, 그냥. 쓸어버려. 마차오. 수성하세요. 아무도 없죠? 가, 가죠. 그래, 성 바꾸자. 어, 바꿔보자. 뭔 일이 벌어지나 보자, 너네. 감히? 감히 내걸? 감히 내걸 건드려? 너넨 끝났어요. 금성, 군사, 출정. 여길 칩니다. 자동 편제. 강로병 이천 남겨놓고 가요. 출발. 어, 큰 성이네요. 근데 병사가 사천밖에 없어요. 예, 끝내겠습니다. 바로 끝내고 입성하시고요. 그 다음에 군사 출정. 바로 출정. 여기로 바로 갑니다. 자동 편제. 띠용? 이거 아니야. 여기죠. 출정. 여기로 바로 갑니다. 자동 편제. 전부 다 가요.
此去必为主公攻城略地。
Go go. 자동전투. 여긴 다 먹을 거예요 제가 그냥. 조조랑 나만 딱 남게. 조조 되게 뻘쭘해지겠죠? 저만 딱 남아있으면. 자, 열심히 싸우세요. 없애버려요 얘들. 다소의 병력은 잃어도 상관없습니다. 끝났다. 마등진영 끝났어. 이제 조조만 남았다. 이번에는 조조 토벌을 완벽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호 대장군으로 다 쓸어버릴 거예요.